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세력사냥꾼 제이스입니다. 네, 금이 25년 12월 16일이고요. 이뮨온시아 들고 왔습니다. 자, 보시면은 오늘 이뮨온시아가 주가의 눌림이 살짝 연출이 됐었죠, 여러분들. 오늘 전체적인 지수의 하락 여파 때문에 이뮨온시아라는 개별주 역시 하락세가 나오긴 했지만은, 자, 현재 투자 경고가 붙었음에도 주가가 거의 눌리지 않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여러분들 다들 아시겠지만 신규 상장 종목이에요. 자, 일단은 요즘 들어서 신규 상장 종목들이 잘 올라가고 있는 거는 다들 아실 겁니다. 뭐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프로티나 다시 한번 더 오늘 신고가를 찍어주는 모습이었고, 로킷 헬스케어 역시 다시 한번 더 신고가를 향해서 올라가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는 형태죠. 현재 이뮨온시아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상승 형태가 전혀 끊기지 않고 주가가 올라가는 상태에서 오늘 같은 날 한 번 더 흔들어주는 이유는 뭐겠습니까? 다시 한 번 더 이평선의 이격도를 줄이기 위함도 있을 거고, 현재 투자 경고를 연장시키면서 주가를 끌어올릴지 아니면은 다시 한 번 더 조정이 나왔다 끌어올릴지, 이거에 대한 현재 선택과 집중이 이루어지는 시간이란 말이에요. 자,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제가 이번 영상 통해서는요, 이뮨온시아 한 번 더 신고가 갈 수밖에 없는 이유를 제가 이번 영상 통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릴 거고, 그 다음에 제가 이뮨온시아에 대한 확실한 이 매수가 자리와 매도가 자리까지 한 번 더 영상 통해서 제가 설명드릴 테니까요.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은 꼭 좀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댓글에다 어떻게 이뮨온시아 다시 한 번 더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왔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면서 댓글에다가 기회라고 여러분들 댓글 한 번씩만 적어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저희가 첫 번째로는요, 이 투자 경고 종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러분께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까 해요. 자, 일단은 12월 12일 저번 주 금요일 날에 결정이 됐습니다. 일단 그래서 어제부터 여러분들 12월 15일 날에 이제 투자 경고가 붙었고요. 이거에 대한 우리가 해제 요건을 볼게요, 여러분들. 자, 해제 요건을 보시면은 총 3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모두 다 해당되지 않을 경우에는 다음 날에 해제가 된다고 나와 있죠. 이 최초 판단일이 언제냐면요, 12월 29일입니다. 즉, 이 종목이 그러면은 12월 29일까지 말 그대로 횡보만 하는 형태를 띄워야 되는가, 이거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께 좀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 자, 당장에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읽어보면요, 현재 이 종목은 여러분들 신고가를 한번 넘었다가 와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말 그대로 최초 판단일은 만약에 12월 29일이죠, 여러분들. 만약에 세력들이 투자 경고를 해제시키고 주가를 올리겠다라고 마음 먹었으면요, 12월 19일, 29일까지 주가를 못 올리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흔들었다가 주가를 끌어올려버리는 모습이 나올 겁니다. 근데 당장에 이 종목이 투자 경고를 달면서 저는 올라갈 것 같은 느낌이 뭐냐면요. 자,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얘가 무슨 종목이에요? 바이오죠, 여러분들. 바이오. 거기다가 우리가 알고 있는 유한양행의 자회사입니다. 자, 유한양행의 자회사입니다. 자, 그러니까요. 현재 거기다 추가적으로 뭐가 있어요? 임상 이상에 대한 결과에 대한 부분을 이제 발표하기 직전이란 말이에요. 자, 현재 이런 일정인데 당장에 임상 이상은 여러분들 제가 뭐라 설명드렸습니까? 임상 1상 그리고 임상 3상보다도 훨씬 더 센 이벤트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자, 재료 자체가 셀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가가 벌써 바닥에서 3배가량의 급등이 나왔었던 겁니다. 왜냐하면은 임상 이상에 대한 결과를요, 포스터를 일단 첫 번째로 발표가 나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었던 그림이었고, 한 번 더 임상 이상에 대한 통과 발표가 이제 나오기 시작하면은 주가는 여기서 더 간다니까요. 예전에 코로나 때 있죠. 코로나 때 2020년대 때는 여러분들 임상의 발표에 대한 이 호재들이 진짜 많았어요. 뭐 신풍제약도 그렇고 우리가 알고 있는 박셀바이오도 그렇고 웬만한 바이오 종목들이 임상 1상, 임상 2상에 대한 내용들을 발표를 하면서 주가가 어마무시한 급등이 나왔었습니다. 자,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올랐던 게 신풍제약이에요. 발표가 되면서 40배가 넘게 올랐습니다. 40배가 넘게. 자, 이 정도로 상승폭이 나올 수 있는 게 임상 결과 발표에 대한 값에 따라서 주가가 올라가는 건데, 그 전에도 그러니까 뭐다? 주가에 대한 선반영이 이루어진다 이거예요. 그러면은 현재 투자 경고가 붙었다 해서 주가가 못 올라가는 게 아니라 현재 구간은 뭐겠습니까? 다시 한 번 더 여러분들의 물량을 받아 먹는 거죠. 자, 여기서 담은 사람들, 여기서 담은 사람들, 여기서 담은 사람들이 있겠죠. 이 사람들을 익절하도록 노력하는 거예요. 익절하도록 노력. 익절을 하라고 이렇게 현재 유도를 하는 거라고요. 유도를. 자, 이런 식으로 유도해야지만은 개인들이 물량 주기 때문에 현재 세력들은 이렇게 유도를 하는 건데, 그러니까 우리는요, 이 자리에서 물량을 더 많이 잡아갈 준비를 해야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이 종목을 우리가 이 자리에서 흔들리지 말고 끌고 가자고 설명드렸고, 거기다가 또 추가적으로 신고가 가는 이유가 또 뭐겠습니까, 여러분들? 현재 이 종목 제가 뭐라 설명드렸어요? 엘리엇 파동으로 주가를 올려버리는 주체라고 제가 설명드렸죠. 자, 현재 상승의 1파동이 진행 중입니다. 1, 2, 3, 4, 5라고 하면요, 1파동이 진행 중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1파동이 끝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겠죠, 여러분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정할 수 있는 게 뭐다? 시나리오가 두 가지가 나온다 이거죠. 첫 번째가 뭐겠습니까? 우리가 고점에서 전량 매도하면서 그 다음에 더 눌리는 자리에서 수익금과 원금에 대한 부분을 한 번 더 추가 매수한 다음에 한 번 더 올라가는 자리에서 한 번 더 매수를 진행하는 이 방식을 우리가 첫 번째로 가져갈 수가 있는 거고요. 두 번째는 뭐다?
두 번째는 고점에서 전량 매도하고 눌리는 자리에서 추가 매수 들어간 다음에 마지막 파동 자리에서 한 번 더 매수 들어가는 이거를 우리가 한 번 더 받아갈 수가 있다 이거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이런 흐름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이 이뮨온시아에 대한 확실한 보고서에 대한 부분과 제이스한테 실시간 대응 받아가면서 매수가 매도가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기 보시는 제 개인 번호 있죠? 네, 5969-3753 제 개인 번호로 네, 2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께 실시간 대응, 매수가, 매도가, 후속주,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보고서까지 제가 다 100% 무료로 전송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아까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시나리오 있죠? 그 시나리오는 제가 또 여러분께 보고서 14페이지에 적어놨으니까요. 한 번씩은 받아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디로? 5969-3753으로 다같이 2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현재 이런 내용들을 또 어디로? 현재 제가 소통방 안에서 제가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 현재 이 방 안에서는요, 제가 여러분께 이뮨온시아에 대한 대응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제가 이 단타 종목에 대한 내용도 하루에 하나에서 두 개 정도는 계속해서 무료로 나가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무료고요. 거기다가 제가 추가적으로 이렇게 또 매집주 역시 하나 더 나가고 있는 형태인데, 자, 일단은 저번 매집주는 우리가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되면서 단기간에 37%가량의 수익을 가져갔었습니다. 현재 제이스가 이번에 또 준비한 매집주 역시 크게 올라갈 것으로 현재 보여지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한번 더 설명드릴 거고요. 자, 어쨌든 간에 이렇게 톨로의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가지고 또 대응받고 싶으신 분들은 5969-3753으로 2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고, 하지만 당장에 내가 텔레그램을 사용하지 않는다 하신 분들은요, 2 그리고 연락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아, 이분들은 텔레그램을 사용하지 않으시구나 라고 제가 한번 더 판단하고 나서 따로 또 여러분께 제가 다 문자를 또 전송해 드릴 테니까요. 한 번씩은 받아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쨌든 뭐라고요? 100% 무료이기 때문에 한 번씩은 받아가시라는 말씀을 한 번 더 드리면서 어디로? 5969-3753으로 2 그리고 연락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다 같이 또 이어서 보도록 할 건데, 현재 제가 여러분께 이 방 안에서 매집주가 하나 나가고 있다고 제가 설명드렸죠. 이 매집주에 대해서 여러분께 딱 1분만 추가적인 설명드리고 나서 바로 이뮨온시아에 이어서 보도록 할 테니까요. 잠시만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제이스가 이번에 준비한 황제 로봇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12월 가장 기대되는 게 뭐예요? 12월은요, 산타 랠리가 이어지는 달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자, 그 중에서도 제가 가장 요즘 핫한 섹터죠. 어디다? 로봇 종목을 제가 이번에 준비를 해봤어요. 자, 아까 여러분께 제가 말씀드렸던 우리가 단기간에 수익을 가져갈 준비를 하자라고 제가 여러분께 분명히 설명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저점을 미리 선점하고 들고 가야 된다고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현재 보시면은 삼성과 협력하면서 아직까지도 출발이 나오지 않은 종목이라고 제가 여러분께 설명드렸고요. 많은 분들이 대신에 신규 상장 종목이라고 하니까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여러분께 아까 영상 초반에 보여드렸듯 로킷 헬스케어, 그 다음에 프로티나, 한라캐스트 여러분들, 그 다음에 에임드바이오. 자, 이런 종목들이 계속해서 신고가를 찍어주면서 올라가는 과정 봤을 때는요, 현재 신규 상장주가 그만큼 핫하는 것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 이렇게 준비한 로봇 관련주라고 우리가 보시면 될 것 같고, 즉 이 자리가 현재 저점인데 왜 저점이겠습니까? 왜 여기가 아니라 여기가 저점일까요, 여러분들? 그거는 간단해요. 상승이 나오고 하락이 나오면서 매물대가 쌓여있는 과정에서 올라가면서 매물대 1차 소화가 이루어졌죠. 그 다음 다시 한 번 더 개미털기가 이루어지고 한 번 더 상승이 나오면서 앞에 나와 있는 매물대를 또 추가적으로 소화가 이루어졌습니다. 이 모든 매물대를 소화하고 나서 개미 털고 올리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뭐라 설명드려요. 단기간에 우리가 또 추가적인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 현재 나와 있다고 제가 이렇게 여러분께 말씀을 현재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보시는 개인 번호 있죠. 5969-3753으로 로봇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 로봇주 여러분께 100% 무료로 바로 전송을 해드릴 테니까요. 한 번씩은 여러분들 받아가셔서 우리 뭐하자, 이뮨온시아 뿐만 아니라 이 종목을 통해서도 추가적인 수익을 단기간에 가져가보자 이겁니다, 여러분들. 자, 당장에 로봇주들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이 약간 부담스럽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왜냐하면은 많이 올랐으니까. 그런데 당장 여러분들 많이 올랐다고 하더라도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한 종목이보다 현재 제이스가 이번에 준비한 현재 이 황제 로봇 종목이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어디로 5969-3753으로 로봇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이뮨온시아 좀 이어서 보도록 하고요. 어쨌든 간에 이뮨온시아는 그러니까 뭐예요? 현재 이 구간에서 주가가 빠지면서 이제 하락하는 그림이 나오는 게 아니라 추가적인 상승이 빠른 속도로 가능할 종목이 될 것이다. 여기서 하락이 나오는 게 아니라 빠른 속도로 올라가면서 투자 경고를 달고 올라갈 것이다를 현재 제가 바라보고 있는 거겠죠, 여러분들. 자, 거기다가 뭐 수급 보세요, 여러분들. 수급 보시면은 뭐 외인들의 물량이 나온다고 한들 현재 기관들 보세요, 여러분들. 기관들이 당장에 투자 경고가 걸렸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3거래일 연속적으로 10만 주가 넘는 물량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이 물량이 들어온 이유가 뭐겠습니까? 간단한 거죠. 이 물량이 들어오는 이유는요, 결과적으로는 이 물량이 30만 주가 들어온 이유가 주가의 추가적인 상승을 현재 볼 수 있기 때문에, 즉 임상에 대한 발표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기관들 역시 다시 한번 더 매집이 진행되는 겁니다. 자, 앞전에 10만 주 이상가량의 매도 물량은 봤어도 우리가 10만 주 이상의 매수 물량은 봤던 적이 없었단 말이에요. 근데 갑작스럽게 이렇게 물량이 들어온다는 소리보다 한 차례 더 주가를 급등시킬 준비는 끝이 난 상태다. 즉 이제는 올리기만 하면 끝이다 이겁니다. 외인들 물량도 거의 뭐 나오지도 않기 때문에 사실상 이 정도 물량은 우리가 신경을 일절 쓰지 않아도 되는 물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예요? 주가는 이 자리에서 한 번 더 올라가는 그림을 우리가 야기를 해볼 수 있는 거고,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순식간에 신고가를 뚫어주면서 올라갈 만한 그런 자리가 완성된다라고 제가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섹터 종목도 볼까요? 섹터 종목들은요, 여러분들 사실상 뭐 보세요. 신규 상장 종목들이 잘 가죠. 전체적으로. 뭐 솔직히 말해서 저도 무슨 종목인지 잘 몰라요. 네, 잘 모르는 종목들이 많거든요. 요즘 하도 많이 상장되다 보니까 잘 모르는 종목들이 많은데, 자, 보세요. 잘 가잖아요. 이렇게 신규 상장 종목들이 오늘같이 이렇게 장이 안 좋은 날에도 뒷받침이 돼주는 겁니다. 뭐 TC머티리얼 어떤 종목인지 몰라요. 아예 관심이 없습니다. 그냥 저는 이뮨온시아 말고는 관심이 없어도 다른 신규 상장주들이 급등하는 거는 매일매일 보고 있어요. 자, 저는 어쨌든 이 종목이 유한양행, 어쨌든 유한양행의 자회사 아닙니까, 여러분들? 자회사 종목이니까요. 저는 좋게 보고 있고, 그다음에 면역항암제 쪽에서는 이제 얘가 대장주라 보고 있습니다. 네, 뭐 GC셀, 아니다, 잠시만요. GC셀 이런 종목도 대장주가 아니에요. 네, 이런 애들은 거래량이 없잖아요. 거래량이 전혀 없기 때문에 대장주라 보기 애매하고요. 에임드바이오가 아마 이끌어줄 겁니다. 에임드바이오 이끌어주면서 같이 우리 이뮨온시아도 같이 갈 거예요. 이뮨온시아랑 에임드바이오랑 번갈아 가면서 대장주를 맡으면서 주가를 끌어올려버리는 이 모습이 한 번 더 나올 겁니다. 네, 현재 저는 그 모습을 기다려보고 있고요. 그 모습이 나오면서 주가가 한 차례 더 치고 올라가는 과정에서는 우리가 전혀 털릴 필요가 없다 이거예요. 털릴 필요가 없다. 네, 털릴 필요가 없고 흔들릴 필요도 없는 것이다. 그냥 여러분들이 편하게 물량 들고 가시면 되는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쨌든 뭐 임상 이상이라는 이 결과 자체가 너무나 센 가격이고, 거기다가 뭐 사실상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렇게 엘리엇 파동으로 올라가는 자리 속에서 1파동이 끝나지도 않았어요. 그러면 나중에 3파동이 몇 퍼센트 올라가냐면은, 만약 여기서 상승이 끝나고 내려온다 가정해 볼게요. 그러면은 1파동이 203.7%거든요. 3파동은요 203.7%보다 더 올라가요. 그러니까 뭐 사실상 뭐 답안지는 나와 있는 거죠. 아, 이 다음에 상승이 그럼 이 정도로 올라가겠구나. 자, 앞에 뭐 프로티나나 로킷 헬스케어나 다 이게 엘리엇 파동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로킷도 봐봐요, 여러분들. 1, 2, 3, 4, 5로 가는 겁니다. 보이시죠? 1파동보다 3파동일 수는 긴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그 다음에 프로티나도 마찬가지거든요. 프로티나도 보시면은 1, 2, 3이에요. 아직 4가 안 나왔어요. 4가 안 나왔고요. 3입니다. 3. 3이 훨씬 길게 올라가죠. 이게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냥 편하게 보실 때는 아, 이래서 주가가 빠른 속도로 올라가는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1, 2, 3이에요. 자, 그러니까 이뮨온시아도 역시 마찬가지로 1, 2, 3이 나오는 과정 속에서 이런 식으로 올라갈 것이다. 그래서 아마 더 추가적인 상승 나오겠죠. 추가 상승 나온 다음에 뽑고 나서 2, 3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접근하시면 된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지금부터라도 이뮨온시아에 대한 확실한 실시간 대응과 매수가 매도가 자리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기 보시는 제 개인 번호 있죠. 5969-3753 제 개인 번호로 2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여러분께 실시간 대응, 매수가, 매도가, 후속주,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제가 여러분께 보고서까지 제가 다 100% 무료로 전송해드릴 건데, 당장에 내가 현재 이 텔레그램을 사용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요. 2 그리고 연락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 영상을 마무리를 하도록 하면서 영상 마지막 부분에 제가 우리 구독자 선물인 초대박 종목을 제가 문자를 한번 여러분께 제가 총 정리해 드릴게요. 자, 어쨌든 간에 나 제이스한테 이뮨온시아에 대한 대응을 받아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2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아니다, 난 제이스한테 현재 로봇 종목만 받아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로봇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은데, 난 제이스한테 이뮨온시아, 로봇 이 두 가지를 좀 한 번에 받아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보시는 제 개인 번호 있죠. 5969-3753 제 개인 번호로 어떻게 2 그리고 로봇이라고 이 두 가지를 한 번에 남겨주시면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금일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영상 유익하셨다면요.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은 꼭 좀 눌러주시고 이따 다같이 소통방 안에서 뵙도록 하거나 아니면 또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 번 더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이스였습니다.